의식의 깨어남을 사모하라. 일부 십육. 수 읽기와 마음 읽기. 바둑에는 수 읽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둑돌을 놓기 전에 수를 읽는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 두면 상대방은 이곳에 두겠지? 그러면 나는 다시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미리 읽는 것입니다. 수 읽기는 바둑에 있어서 중심적인 기술입니다. 수 읽기를 잘할수록 그 바둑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고수일수록 이 수 읽기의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는 상대방의 둘 곳과 상대의 반응을 정확하게 예측합니다. 그러나 하수들은 그 수 읽기 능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아전인수격의 수 읽기를 하게 됩니다. 나는 이곳에 두고 상대방은 이렇게 반응할 거야 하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으로 응수합니다. 그는 당황하게 되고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의표를 찔리게 되고 바둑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수들은 수 읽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자기 생각만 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두면 망하거나 불리해지기 때문에 다른 수를 찾게 되는데 하수들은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해서 상대방의 입장을 읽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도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이 수 읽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 읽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도 수 읽기, 마음 읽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좋은 관계, 좋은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부부싸움이란 바로 이 마음 읽기에 수 읽기를 하지 못한 하수들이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아내를 모욕하는 언어를 사용한다고 합시다. 그는 아내의 수를 어떻게 읽은 것일까요? 상대방이 반성하고 깨우치며 자신에게 잘해줄 것이라고 읽은 것일까요? 물론 그의 수 읽기는 틀렸습니다. 그것은 멍청한 수 읽기이며 상대의 반응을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화가 났습니다. 그는 식사 준비도 제대로 하지 않고 외출을 해버렸습니다. 남편은 이러한 변화를 읽었을까요? 아닙니다. 읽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그저 아무런 계획도 예측도 없이 그냥 본능적으로 짜증이 나니까 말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하수의 특징입니다. 상대의 반응을 읽지 못하고 앞으로 일어날 변화를 읽지 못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하수의 특징입니다. 그러한 이들은 본능적으로 화내고 시간이 지나서 화가 풀어지면 다시 관계가 좋아지고 그런 식으로 아무 생각 없이 살게 됩니다. 그것은 하수의 삶입니다. 동물과 본능의 수준에서 사는 것입니다. 어떤 아내들은 수시로 남편들에게 짜증을 냅니다. 물론 이들도 하수입니다. 남편이 권위도 없고 리더십도 부족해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그것은 서로에게 재앙을 줍니다. 그 가정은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히게 되며 자녀들도 흑암의 세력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영적 변화를 읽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하수인 것입니다. 그들은 한치 앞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수 읽기를 잘하는 사람은 마음 읽기도 잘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깁니다. 불쾌한 일이 있거나 마음이 아픈 일이 있더라도 그들은 그것을 잘 다루고 관리합니다. 이는 그들이 수를 잘 읽기 때문이며 어떠한 것이 미래와 영원에 좋은 것인지 충분히 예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 읽기를 잘하는 사람은 마음 읽기도 잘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깁니다. 불쾌한 일이 있거나 마음이 아픈 일이 있더라도 그들은 그것을 잘 다루고 관리합니다. 이는 그들이 수를 잘 읽기 때문에 어떠한 것이 미래와 영원에 좋은 것인지 충분히 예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남이 싫어하는 짓을 계속하는 사람들을 나는 많이 보았습니다. 아내가 싫어해도 남편이 계속 장난을 치던지 친구가 싫어해도 그러한 일을 계속하는 이들을 나는 많이 보았습니다. 상대방이 싫어하는 말을 계속 사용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싫어하는 일을 자꾸 권하고 시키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수입니다. 그들은 사람의 마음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며 언젠가 그것은 자기에게 돌아옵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말입니다.
나는 사람들이 싸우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싸움은 싸우지 않아도 되는 것임을 많이 보았습니다. 군대에서 이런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병이 장교에게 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병이었지만 인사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업무를 하는 사병이라 장교라고 해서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병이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계속 방만한 에너지가 흘러나오자 나는 장교의 속에 점점 더 분노가 쌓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조금 있으면 그 장교가 사병의 멱살을 잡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곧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사병은 여전히 상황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나는 조금 있으면 장교가 사병을 때릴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대로 상황이 진행되었습니다. 나는 어떤 에너지와 어떤 말을 공급하면 그 장교의 분노가 식으며 자신의 행동을 후회할 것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장교에게 다가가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내 예상대로 장교는 그 사병을 치료하도록 의무병을 불러주었습니다. 사람의 마음과 에너지를 분별하는 것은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때 싸움이나 분노의 폭발이나 미움 같은 상황이 오기 전에 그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흐르는 에너지에 반대되거나 중화적인 에너지와 말을 공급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눈치가 없고 그러한 흐름에 무지한 사람이 있으면 기름에 불을 끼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역자들이 이러한 분위기와 영의 흐름을 읽을 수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그는 예배를 인도하면서 사랑과 진리의 영이 흐르고 있는지 아니면 좌중의 지루함과 따분함의 영이 흐르고 있는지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 찬양을 하는 것이 필요한지 아니면 열정적인 기도가 필요한지 고요하고 잔잔한 기도가 필요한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즐겁고 밝은 이야기로 좌중의 우울한 영을 풀어주어야 할지 아니면 따뜻한 사랑과 주님의 임재가 흐르게 해서 사람들의 어두움과 묶임을 풀어주어야 할지 느끼고 분별하고 그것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분별력도 일종의 수 읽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열, 십여 명이나 이십여 명 정도의 소그룹을 이끌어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훈련은 아니고 그냥 교제를 위하여 모인 모임입니다. 나는 사람들의 질문에 답하거나 메시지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서 오래 이야기를 하면 영이 피곤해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주제를 주고 서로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시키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로에게 진지한 마음으로 사랑의 고백을 하도록 시킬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야기를 중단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고 있으면 한두 사람, 서너 사람이 이야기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영의 풍성하고 아름다운 분위기가 유지됩니다. 그러나 대여섯 사람이 넘어가게 되면 어느덧 좌중에는 지루함과 피곤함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안에 있는 어두움의 기운이 계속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에게 계속 맡겨두고 있으면 그것은 정말 지겨운 모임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중간에 끼어들어 웃음을 유발하기도 하고 다른 주제의 이야기를 하기도 하면서 그 영의 흐름과 분위기를 바꾸어 신선도가 계속 유지되도록 합니다. 이러한 것이 영의 흐름을 분별하는 것이며 수를 읽고 마음을 읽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의식이 깨어날수록 우리의 지각은 선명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읽게 됩니다. 좌중의 분위기를 읽게 됩니다. 영적 에너지의 흐름을 읽게 되며 그 상황을 분별하게 됩니다. 그것이 어디로 흘러갈지, 어떤 결과로 상황이 진행될지 우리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원래 타고날 때부터 눈치가 빠른 사람도 있습니다. 원래부터 감각이 둔하고 눈치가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의식의 깨어남은 그들의 인식을 좀 더 명확하고 아름답게 발전시킬 것입니다. 의식이 깨어나고 인식이 확장될수록 우리는 좋은 인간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을 책을 보듯이 읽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쓸데없이 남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상처를 주는 것은 다 무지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읽고 미래를 읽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필요한 기능입니다. 의식이 깨어날수록 이 기능은 우리 안에서 더욱더 선명하게 적용될 것입니다.